안녕하세요, 지디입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제는 제가, 아, 어제지, 아니지, 낮이지, 낮, 낮에는요, 홍콩발 일 달러 갈 수 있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요, 미국의 최대 암호화폐 거래소가 어딥니까? 어디에요? 바이낸스. 바이낸스발 일 달러를 갈 수밖에 없는 어마무시한 소식이 지금 계속 터지고 있네. 오늘 이 내용 제가 빅 뉴스라고 정해놨습니다. 오늘 이 빅 뉴스를 영상을 통해서 싹 다 얘기할 겁니다. 또 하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무조건 승률이 나올 수밖에 없는 매매 전략, 매매 전략을 여러분들께 영상 후반에 말씀을 드릴 겁니다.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백 퍼센트는 쓰는 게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길 수밖에 없는 매매 전략까지 싹 다 얘기합니다. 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됐으면 지디 들어가 봅니다. 자, 당황하지 마세요. 영어 나왔다고 당황하지 마세요. 저 참고로 원문 가지고 얘기하죠. 가장 빠르고 이게 더 중요하죠. 가장 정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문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고요. 제가 다 차근차근 쉽게 설명할 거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자, 바이낸스가 나불나불 했네. Announce new function, 새로운 기능을 탑재를 했다는 겁니다. 그것은 누굴 위해서? 비트코인과 이더와, 야, 여기 있네. 엑스알피. 시바도 있네. 시바도 있네. 아, 우리의 도지까지 있네. 그런데 그 기능이 뭐냐? Auto invest, 자동 투자. 음, 자동 투자. 그러니까 클릭 한 번만 딱 하면요, 알아서 투자가 따다다닥 되는 겁니다. 이런 기능을 누가 만들어냈냐고요? 바이낸스가 new function을 했다고, 새로운 기능을 만들었다고 지금 오늘 공식적인 발표를 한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잘 모르시겠지만 내가 매수 주문하고 매도 주문하고 보고 가격 보고 막 하는 거 재밌죠, 처음에는. 근데 나중에 가잖아요, 귀찮아 귀찮아. 그래서 사람이 그냥 클릭 한 번만 해가지고 딱 가는 걸 원해요. 자, 일렬에 들려볼까요? 수동, 수동 스틱. 이거 연비 장난 아닙니다. 그쵸? 지금 보통 연비 십 킬로미터 정도 나오나요? 이거 연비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옵니다. 수동하면요. 자동하면 십 킬로미터 나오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겠죠? 기름값도 비싼데 수동해야겠죠? 수동하신 사람 있습니까? 제 주변에 한 명도 없어요. 진짜 한 명도 없어. 본 사람 있으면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laughs> 예? 사 번이라고 한번 보내주십시오. 진짜 그분은 제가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드려야 돼. 음. 왜? 아주 힘든 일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만큼 귀찮은 건 아무도 안 한다는 거예요. 연비가 문제가 아니라 다 자동으로 한다는 거예요. 자동. 마찬가지입니다. 글로벌 넘버원 미국 회사의 암호화폐 일 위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자동으로 투자할 수 있는 기능을 비트코인, 이더, 엑스알피, 시바, 도지를 위해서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한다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들? 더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하겠다. 그럼 결국 투자를 한다는 거는 뭐죠? 도지에 뭐가 들어오는 겁니까? 돈 들어오는 거네.
그러면 그 돈으로 인해서 도지는 일 달러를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그런데 얘네만 있냐? 아니죠. 얘네만 있는 게 아니에요. 돈 들어올 수 있는 코인들이 또 아직 많다니까요. 그 코인들 제가 밑에 실은 살짝 좀 가려놨어요. 실제. 에? 왜? 제가 리스트로 딱 준비해놨거든요. 자, 엑스알피 여기 들어갑니다. 그리고요, 카르다노 들어갑니다. 에이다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딩가딩가, 이게 진짜 핵심이에요. 왜? 얘가 진짜 바닥 끼고 있거든요. 얘는 진짜 사놓으면 그냥 가는 겁니다. 이거 최소한 두 배 이상은 갈 거로 보고 있어요. 이백 퍼센트. 최소한입니다. 왜? 진짜 바닥 끼고 있다니까요, 이 종목들은요. 그래서 이거 가려놓은 거예요. 자, 그리고 대표적인 거 밈코인 페페. 페페 삼 일 만에 이만 천 퍼센트 올라간 친구예요. 삼 일 만에 내가 천만 원 넣었으면 이억 천만 원 나한테 준 게 페페예요. 이러한 밈코인도 마찬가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 리스트가 실은 핵심이죠. 이 밈코인 무조건 가는 겁니다. 이건 진짜 무조건 가는 거예요. 바이낸스가 auto investment를 했던 게 밈코인으로 해가지고 페페가 들어가 있다니까요. 그리고 다른 거 세 가지 더 들어가 있어요. 이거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 제가 리스트 다 정리해놨거든요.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한테 예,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남겨놨는데 예, 팔사팔삼입니다. 일오육 번입니다. 여기에 GD 또는 사 번이라고 보내주시면요. 이거 진짜 밈코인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 여기도 마찬가지지만 제가 다 정리해놨어요. 이거 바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까 뭐로 말씀드렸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무조건 승률, 이길 수밖에 없는 게임을 할 수 있는 방법, 매매 전략. 음흠, 이거 알려준다고 그랬어요. 자, 지금 이 화면이에요. 자, 보세요. 이거 아시는 분은 다 아세요. 아는 사람들은 그냥 하시면 됩니다. 근데 혹시 모시는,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업비트에 내가 비트토렌트를 딱 삽니다. 그러면 내가 이걸 보유하고 있잖아요. 한 줄을 만약에 하나를 갖고, 갖고 있다 할게요. 이걸 그대로요, 비트겟 유에스디티 마켓으로 옮겨요. 이동합니다. 이동. 이동과 동시에 십삼 점 일 퍼센트 수익 생기는 겁니다. 되게 신기하죠. 내가 비트토렌트를 천만 원치를 갖고 있어요. 이거를 그대로 비트겟으로 천만 원치를 비트겟 마켓으로 옮깁니다. 이동합니다. 그러면 비트겟에서는 얼마를 쳐주냐? 천, 여기 좀 나오죠? 왔다 갔다 하는데 약 천삼백만 원어치를 인정해줍니다. 그럼 나는 옮긴 거밖에 없는데 그냥 앉아서 삼백만 원의 수익이 생기는 거예요. 되셨죠? 이건 투자가 아닙니다. 투자의 개념이 아니에요. 이건 그냥 옮기는 겁니다. 딴 거 없어. 그냥 옮기기만 하면 된다니까요. 그러면 그냥 수익이 생깁니다. 이게 근데 이게 왔다 갔다 해요, 가격이. 이게 바로 김치, 여러분들 아시고 있는 프리미엄. 음, 좋은 말로 프리미엄이고요. 나쁘게 얘기하면요, 우리나라가 좀 비싸게 받는 거예요. 우리나라 거래소가 비싸게 받는다고요. 해외 비트겟 거래소는 싸게 받는다고요. 즉 비트겟 업비트가 돈 많이 벌고 있다는 거요. 돈을 많이 벌고 있다는 겁니다. 수수료를 많이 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역으로 이용하자는 거죠. 업비트에 있는 거를 비트겟으로 그대로 옮기기만 하면 지금 십이 점 팔팔 퍼센트의 수익이 생기는 겁니다. 일억을 넣으면 얼마죠? 내가 만약에 일억이 있어. 그러면 천이백팔십팔만 원이 나한테 그냥 옮기기만 했는데 수익이 생기는 겁니다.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아, 아시는 분들은 하시면 되고요. 나는 정확하게 바짝 갖고 싶다, 최대한 높은 가격으로 이거를 정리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약간의 도움이 좀 필요하겠죠. 예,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거 지금 정말 많이 하거든요. 이게 뭐, 뭐 그냥 투자가 아니잖아요. 그냥 옮기기만 하면 되는 건데 안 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어렵지도 않아요. 되게 쉬워요. 자, 제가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사팔삼 일오오육 번입니다. 네, 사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요 관련된 내용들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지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